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울트라부스트 사 점 영 트리플 블랙이고요. 어, 상품 코드는 에프 삼육육사일입니다. 어, 박스 옆면에 이제 유에스 사이즈로는 팔이고, 어, 에프 삼육육사일이라고 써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울트라부스트가 이거 말고도 두 개 더 있는데, 음, 이런 박스가 원래는 없었거든요. 울트라부스트 사는 이렇게 포장을 해주나 봅니다. 어쨌든, 어, 이백육십 사이즈고, 제가 원래 그 리뷰하는 거는 삼백 사이즈가 대부분인데 이백구십오에서 삼백인데 오늘은 제가 선물용으로 산 거라서, 어, 이백육십 사이즈이고요. 일단 울트라부스트라고 적힌 Adidas 속지가 있고, 그리고 신발이, 어, 안에 있습니다. 제가 정말 충격적이게도, 아니 이게 어, 정말 작네요. 이백육십 사이즈. 어, 제가 남자 이백육십 사이즈를 신어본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예, 맨날 이백구십오, 삼백만 신다가 정말 충격적이고 너무 가볍습니다. 일단 울트라부스트 사 점 영의 트리플 블랙 특징이 이제, 음, 신발끈에 빨간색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면을 보시면 이게 아마 울트라부스트도 가품이 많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Adidas 온라인 스토어에서 샀고 가품이 아니라 정품이므로 제 거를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이제 이 Adidas 삼선 마크랑 이, 이 본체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 저는 사진으로 봤을 때 공간이 없는 줄 알았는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 어, 뒷부분은 딱 달라져, 달라 붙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부스트 폼은, 어, 이런 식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이 처음에 나왔을 때가 일 년도 더 지났을 거예요. 그때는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때는 일단 정가가 십구만 구천 원이었는데 울트라부스트 사 점 영 트리플 블랙이 너무 희-, 음, 희귀했기 때문에 정말 뭐 중고 가격, 그러니까 개인 거래, 개인, 개인 매물도 완전 씨가 말라 있었고 가격이 계속 뛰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어, 사실 트리플 블랙이라는 색상은, 음, 이지부스트도 그렇지만 울트라부스트에서 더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런닝화이고, 런닝화는 뭐 쉽게 더러워, 더러워, 그러니까 좀 빗물이나 이런 거에 쉽게 더러워지기 때문에 가능한 까만 색깔, 그런 거 영향 없는 까만 색깔이 더 좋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인지 인기가 많았고요. 그리고 제가 방금 만지면서 이거를 봤는데 뒤에 보시면 이 고무 부분이 약간 튀어나와 있네요. 이게 만약 한쪽만 이랬으면 퀄리티 문제인데 그게 아니라 두 쪽 다 그러니까 이 제품 특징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 년도 더 전에 이 제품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한참 동안 매물이 없다가 얼마 전에 restock이 되어서 제가 Adidas 공홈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제품 이 사 점 영인데 사실 울트라부스트 일 점 영부터 사 점 영 그리고 울트라부스트 십구, 울트라부스트 이십 뭐 이 사이사이에도 많은 시리즈가 있는데, 일단 사 점 영의 특징은 사이즈가, 어, 정사이즈 그리고 발볼이 정말 넓으면 반업 이 정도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부스트 폼이나 이런 게 전작에 비해서 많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트리플 블랙, 아니 울트라부스트의 가장 좋은 점은 정말 가벼워서 여행 가기에 정말 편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울트라부스트 십구를 리뷰를 했었는데, 어, 제가 뭐 이지부스트 조던 그리고 뭐 아식스, 뭐 젤카야노 이런 제품들을 다 신고 있지만 여행용으로 가장 좋은 건 울트라부스트이고요. 이게 밑에 부스트 폼이 정말 푹신푹신해서 오래 신어도 발이 많이 아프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여행을 가기 전에 한 일주일 정도는, 아니 여행 가기 한 달 전부터 좀 신어가지고 약간 신발을 자기 발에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어, 새 신발을 들고 그 스페인 여행을 갔다가 약간 고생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목이 이, 이 발목 부분이 정말 좀 딱딱하거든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딱딱해서 이거를 좀, 어, 발에 좀 익힐 필요가 있어요. 저는 발목 통증으로 약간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과 더불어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 어, 아직 소장 중입니다. 어, 천구백팔십팔 올림픽, 서울올림픽 울트라부스트이고요. 사실 이 제품 처음 나왔을 때 완전 한정판으로 나와가지고 아 이거는 대박이다. 왜냐하면 정말 구하기 힘들었는데 저는 그때 드로우가 아니라 raffle이 아니라 선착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구매를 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일 년 뒤에 뒤통수를 때려버리죠. 어, 한번 다시 뭐 재발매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공지를 때려버렸던 것 같아요. 공지를 때리고 재발매한다고 공지를 때려서 저처럼 초판을 산 사람들한테는 좀, 예, 충격이었죠. 어쨌든 저는 초판이고요. 그 초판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변색은 없어요. 아직 변색은 크게 없고, 일단 제가 이게, 아, 이게 사이즈가 삼백일 거예요 아마.
예, 유에스 십이니까 삼백이고요. 이거랑 비교를 해보시면 일단 트리플 블랙이 확실히 어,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더 깔끔한 면이 있죠. 근데 딱 두 개만 딱 놓고 봐서는 제가 봤을 때 이쁜 거는 이게 더 이쁜데 깔끔한 거는 이거고, 근데 이거는 이 천구백팔십팔은 신다 보면 더러워지잖아요. 까맣게 되니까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어, 음, 좀 아껴놓고 있고, 저는 여행 갈 때 이 제품을 신으려고 아껴, 아껴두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디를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음, 안타깝게도 계속 묵혀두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 이백육십이랑 삼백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제 발이 정말 정말 크긴 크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어쨌든 무게도 지금 봤을 때는 뭐 서로 다른 제품이지만, 그리고 사이즈는 뭐 당연히 다르지만 이게 이쪽이 훨씬 더 무겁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트리플 블랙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어, 디자인은 다르지만 같은 울트라 부스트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천구백팔십팔 버전은 뭐 부스트 폼이나 이런 부스트 폼이 뭐 어떻다 저떻다 이런 특징을 제가 잘 모르는데, 어, 울트라부스트 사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워낙 평판이 좋으니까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지금, 지금 다 팔렸는지 모르겠어요. restock 되고 나서 다 팔렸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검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 이 제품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리플을 남겨주시고, 러닝화 그리고 여행용 신발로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하나쯤은 꼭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뛰기에도 좋고요. 밖에서 뛰기에도 좋고, 실제로 신어봤을 때, 예, 그리고 여행 가서 많이 걸을 때 정말 어, 기분 좋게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어, 울트라 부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